자고 있는데 누가 계속 문을 두드렸습니다. 새벽 2시가 좀 넘은 시각이었습니다. 저는 자다가 깨서 일어났는데 매캐한 냄새가 나면서 집안에 연기가 차 있었습니다. 현관문 밖에서는 누가 계속 문을 두드리고 있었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상황인지 몰라 어리둥절한 상태로 문을 열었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주인집 아저씨가 달려 들어와서 바로 작은 방 문을 열고 달려갔습니다. 왜 그러시냐고, 무슨 일이냐고 물을 틈도 없었습니다. 따라 들어가 보니 아저씨가 소화기로 작은 방에 난 불을 끄고 있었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서 그 자리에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불이 진화되고 저는 너무 놀라서 일어나지도 못하고 그 자리에 앉아 있는데 아저씨는 진짜 큰일 날 뻔했다고, 온 집이 홀랑 다 타버릴 뻔했다고 하더군요. 어떻게 된 거냐고, 불이 난 건 어떻게 알았냐고 물어봤습니다. 아저씨는 요즘 불면증이 있어서 5분 자다 깨고 잠귀가 엄청 예민해졌다고 했습니다. 자는데 아래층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길래 보니까 어떤 사람이 제 작은 방이 있는 건물 뒤쪽에서 뛰어나가는 걸 봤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밤에 누군가 도둑인가 싶어서 계속 내려다봤는데 갑자기 방에서 연기가 나더랍니다. 그래서 놀라서 생각할 겨를도 없이 소화기를 들고 뛰어 내려왔는데 역시나 작은 방에서 불이 났더라고 했습니다. 나나 아주머니나 다 큰일 날 뻔했다면서 아저씨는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아저씨는 누군가 불을 내려고 한 것 같다고 경찰에 신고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방화범은 꼭 잡아야 한다고요. 경찰에 신고하고 며칠 후 경찰이 우리 집에 불을 낸 사람을 찾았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방화범 얼굴을 보여주면서 이 사람 아드님 맞습니까? 하는데 저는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그 사람은 제 아들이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먼저 간 남편이 저와 재혼하기 전에 낳았던 아들이었습니다. 며느리가 보험을 하는데 1년 전쯤 저한테 보험을 가입하라고 왔습니다. 저는 이게 무슨 보험이냐고 하니까 나이 든 사람한테 꼭 필요한 좋은 보험이라고 했습니다. 아들이 이 사람 실적 올려야 하니까 하나만 들어달라고 하더군요. 저는 비록 제 친자는 아니지만 아들한테 별로 해준 것도 없는 게 마음에 걸려서 보험을 꼼꼼하게 확인해보지도 않고 사인하라는 데다 사인하고 보험을 가입했습니다.
그게 알고 보니 생명보험이었습니다. 제가 죽으면 보험금은 아들 앞으로 지급되기로 한 것이었습니다. 경찰은 보험금 때문에 방화를 한 것 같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이미 눈치를 채고 집을 나간 것으로 확인되는데 추적 중이라고 했습니다. 그 얘기를 듣는데 제 인생이 너무 서러워서 눈물이 났습니다. 초혼에 실패하고 재혼한 뒤 남편의 아들을 제 아들이라고 생각하고 제 나름 최선을 다해서 키웠습니다. 친자가 아니어도 사랑으로 키우면 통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아들 하나는 잘 키워놨다고 생각했는데 돌아오는 게 이런 거라니 제 인생에 남은 거 하나도 없고 인생 헛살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인생 살아갈 맛이 하나도 안 나더군요. 거의 식음을 전폐하다시피 하고 있었습니다. 밥도 넘어가지 않고 물도 제대로 마시지 못했습니다. 그냥 하루하루가 의미 없이 흘러갔습니다. 그렇게 며칠을 보내는데 주인집 아저씨가 찾아왔습니다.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문을 열었더니 아저씨가 큰 그릇을 하나를 들고 서 있었습니다. 미역국이었습니다. 직접 끓였다며 좀 드시라고 했습니다. 너무 상심하지 말고 실망하지 말라며 인생이 다 공수래공수거 아니겠냐고 했습니다. 자기도 자기가 낳은 자식이 둘인데 연락 거의 안 되고 산다고 그냥 혼자라고 생각하니 오히려 마음 편하다고 했습니다. 아저씨의 그 말이 묘하게 위로가 됐습니다. 나만 이런 게 아니구나. 자식 낳아 키워도 결국 혼자구나. 그렇게 생각하니 조금 마음이 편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아저씨는 그 후로도 가끔 음식을 해서 가져다 주곤 했습니다. 처음엔 미역국, 다음엔 된장찌개, 그 다음엔 김치찌개. 특별하지 않은 음식들이었지만 누군가 저를 걱정해준다는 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그때 알았습니다. 어느 날은 집 앞에서 아저씨를 마주쳤는데 어디 가냐고 물으셨습니다. 그냥 동네 한 바퀴 돈다고 했더니 자기도 심심한데 같이 걸으면 안 되겠냐고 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함께 동네를 걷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말없이 걸었습니다. 어색했죠. 그런데 며칠 함께 걷다 보니 자연스럽게 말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아저씨는 젊었을 때 대기업 공장에서 일했다고 했습니다. 평생 성실하게 일했고 자식들 공부시키고 장가 시집 다 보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자식들은 바쁘다며 연락도 잘 안 하고 명절에나 한 번씩 얼굴 비추고 간다고 했습니다. 저도 제 얘기를 했습니다. 초혼에 실패하고 재혼해서 아들을 키웠는데 그 아들이 끔찍한 짓을 했다는 얘기를요. 말하면서도 목이 메었습니다. 아저씨는 아주머니 잘못 아니라고, 아주머니는 최선을 다했다고, 그걸로 된 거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에 또 눈물이 났습니다. 누군가 저를 이해해준다는 게, 제 편이 되어준다는 게 그렇게 고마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 후로 우리는 자주 만나게 됐습니다. 산책도 함께하고 가끔은 아저씨가 끓인 국을 함께 먹기도 했습니다. 저도 반찬을 만들면 아저씨 집에 갖다 드렸습니다. 어느 날은 아저씨가 날도 좋은데 근처 산에 한번 올라가 보지 않겠냐고 했습니다. 저는 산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힘들고 지치니까요. 하지만 아저씨가 같이 가자고 하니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산에 올라가 보니 생각보다 좋았습니다. 나무들이 우거지고 새소리가 들리고 맑은 공기가 폐를 채우는 게 기분이 좋았습니다. 정상에 올라가 바위에 걸터 앉아서 물을 마시는데 아저씨가 말했습니다. 인생도 산 오르는 거랑 비슷한 것 같다고. 힘들고 지치지만 정상에 오르면 보이는 게 있다고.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정말 그런 것 같았습니다. 제 인생도 힘들고 지쳤지만 이렇게 아저씨를 만나 함께 산을 오르고 함께 밥을 먹고 함께 웃을 수 있게 됐으니까요. 힘들었지만 마음을 비우려고 하다 보니 그나마 속이 편해졌습니다. 제가 자식은 잃었지만 그래도 인생의 친구 하나는 얻었습니다. 제가 그동안 주인 아저씨랑 진지하게 얘기를 나눠본 적이 없었는데 얘기를 나누다 보니 아저씨도 외롭고 저도 외롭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외로운 사람끼리 가끔 밥도 같이 먹고 산에도 오르고 있습니다. 어느 날은 아저씨가 밖에서 저녁을 같이 먹자고 했습니다. 근처 식당에서 고기를 먹었습니다. 소주 한 잔을 기울이며 아저씨가 말했습니다. 혼자 사는 게 외롭긴 한데 이렇게 같이 밥 먹을 사람이 있으니 좋다고. 저도 맞장구를 쳤습니다. 정말 그렇다고. 혼자 먹는 밥은 맛이 없는데 함께 먹으니 맛있다고. 가끔은 가족이 남 같고 남이 오히려 가족 같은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친자식이라고 생각하고 키운 아들은 저에게 해코지를 했지만 남이었던 주인 아저씨는 불길에서 저를 구해줬습니다. 누가 진짜 가족입니까?
이제 저는 아저씨를 가족처럼 생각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아저씨 생각이 나고, 맛있는 걸 먹으면 아저씨한테 갖다 드리고 싶고, 힘든 일이 있으면 아저씨한테 가서 얘기하고 싶습니다. 아저씨도 저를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종종 저한테 전화해서 밥 먹었냐고 물어보고 어디 아픈데 없냐고 물어봅니다. 그래도 제 인생에 마음 통하는 사람 하나 얻었으니 그걸로 만족하며 살아갑니다. 저는 이제 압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건 서로를 아껴주는 마음이라는 걸, 그리고 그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곁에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요.